안녕하세요. 코오롱 아우토 송파대로 전시장 이우근 팀장입니다. 금일 출고 차량은 아우디 A5 40 TFSI 콰트로 S라인입니다. 자, S라인 블랙 에디션 차량은 아닙니다. 이 차량 가격은 6,378만원이고 이 위에 등급은 6,700만원대인 블랙 에디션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디자인이 뭐 물론 블랙 에디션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A5 디자인이 워낙 이쁘고 또 멋스럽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에디션이 좀 멋스럽기도 하지만 좀 약간 과한 면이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보시면 휠이 지금 현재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블랙 에디션은 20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차량급에 한 19인치만 들어가도 오히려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에서 더 장점으로 적용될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또 S라인 이 휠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외관은 지금 호라이즌 블루라는 A5 나오면서 처음 나온 컬러인데 어때요? 상당히 멋스럽죠? 지금 뒤에 같은 경우도 블랙 에디션하고 차이점은 OLED tail light가 빠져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OLED tail light는 빠져 있지만 지금 일자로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온 이 라인이 너무 이쁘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A5의 이 뒷모습, 뒤에서 보는 모습이 저는 가장 멋스럽고 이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은 해치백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때요? 상당히 넓다. 넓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런 뭐 받침대도 탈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짐도 상당히 많이 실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실내 보시면은 이렇게 멋스럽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추가금 당연히 있습니다. 예, 핸들도 좋고 여기 보시면은 뱅앤올룹슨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S라인에는 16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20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뒷좌석 충분히 여유롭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swatchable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네. 그리고 보시면은 저기 뒤에 보시면 USB-C 타입 고속 충전 100W까지 지원되는 충전 포트가 있다. A5, 네, 상당히 좋아요. 네, 차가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아우디 할인을 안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뭐 혜택도 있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financial을 이용했을 때 선수금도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출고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A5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